안녕하세요. 매일 밥도 컴퓨터 책상에서 먹고 잠도 컴퓨터 의자에서 자는 게임에 미친 남자, 가성비 극한율, 열정이 불타는 불타티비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오월 십오일 기준 레전드 오브 이미르 네 개의 클래스 리뷰입니다. 해외 글로벌 팬들이 이제는 레전드 오브 이미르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타티비가 직접 플레이 해보면서 느낀 점에 대해서 정리를 했습니다. 한국 서버 레전드 오브 이미르의 네 개 클래스는 전부 다 광역 스킬을 갖고 있습니다. Area 스킬을 갖고 있죠. 첫 번째, 워로드입니다. 워로드의 스킬은 모든 스킬이 즉시 발동 스킬이며 유도탄입니다. 넉다운 씨씨 스킬을 많이 갖고 있고요. 현재 이밀에서 가장 스타일리시한 클래스이며 피브이피에서 가장 좋은 클래스입니다. 그래서 한국 서버에서는 워로드 클래스가 가장 비싸게 바로템에서 거래가 됩니다. bulta tv 또한 클래스, 클래스 체인지 시즌이 오면 워로드로 클래스 체인지로 체인지를 할까 생각 중입니다. 두 번째, 스칼드. 같은 파티 플레이어들에게 에이치피를 회복해주는 스킬 두 개가 있고, 물리방어력, 마법방어력, 보스 피해방어, 몬스터 피해방어, 치명 피해방어, 강타 피해방어, 피브이피 회피, 피브이피 방어, 피브이피 스킬 피해, 방어, 버프를 파티원들에게 줄 수 있으며 광역 스킬과 같은 많은 씨씨 스킬을 갖고 있습니다. 세 번째, 버서커. 버서커는 생긴 외형만 보면 한 손 도끼에 방패를 들고 있어서 탱커 같지만 탱커보다는 근접 딜러, 워로드에 가깝습니다. 오월 십오일 클래스 밸런스 업데이트로 인해 상당히 좋아졌지만 그래도 워로드 클래스가 더 좋다. 그리고 버서커의 장점은 두 개의 당기기 스킬이 있는데 나이, 나이트크로의 탱커는 한 명의 플레이어만 당길 수 있는 반면 레전드 오브 이미르의 버서커는 최대 열다섯 명의 플레이어를 당길 수 있다. 하지만 전설 스킬 찍는 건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레전드 오브 이미르에서 탱커는 버서커보다 스칼드가 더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 볼바. 볼바의 장점은 몬스터 사냥을 다른 클래스에 비해서 엄청 잘하는 반면 피브이피를 즐기려면 워로드보다 돈을 최소 세 배는 더 써야 피브이피를 할 수 있다. 볼바의 강력한 마법을 피브이피에서 사용하려면 많은 돈이 필요합니다.
이 영상은 어디까지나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오일 한국 서버 기준의 클래스 선택 가이드입니다. 시간이 지나고 또 변경되는 부분들이 있다면 그때 영어로 영상을 만들어서 우리 위메이드 게임을 사랑해주는 글로벌 팬분들께 더 좋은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레전드 오브 이미르 어떤 클래스가 가장 좋냐는 외국 글로벌 친구분, 친구분들이 방송에 놀러와서 가장 많이 물어봅니다. 뭐 브라질 친구들도 있고 인도네시아 친구들도 있고 태국 친구들도 있고 필리핀 친구들도 많이 물어봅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언제든지 방송에 놀러오세요. 열정이 불타는 불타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